서울의 번화한 중심지, 눈부신 스카이라인 가운데에서 고급 레스토랑이 한 힘세력 회담의 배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날 밤의 주인공, 유명 연예인인 김호중이 등장했고 그것은 진정한 광경이었습니다. 두터운 보디가드 열두 명이 동행한 그는의 도착은 그는의 지위와 영향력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모두의 주목을 끄는 힘과 매력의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 신중하게 연출되었습니다. 관심을 더욱 끌었던 사람은 그는의 차 문을 열어준 사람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력의 상징인 삼성의 존경받는 이재용 회장이었습니다. 그의 차문 여는 행위는 단지 연예인에 대한 존경의 표시가 아니었습니다. 대신 이는 이재용이 김호중에 대한 관심과 존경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회담이 일상적인 만남이 아니라 중요한 의미를 지닌 것임을 신호로 보냈습니다. 이 회담은 단지 상무가를 나누거나 화려한 점심을 즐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김호중과 삼성그룹 간의 가능한 광고 계약에 대한 격렬한 협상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상황은 고조되었고 그곳에서 내릴 결정이 양쪽 모두에게 게임을 바꿀 가능성이 있음을 분명하게 알렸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지닌 김호중은 국내외 주요 브랜드들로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는의 연예인으로서의 지위는 그는의 재능뿐 아니라 전략적인 파트너십과 승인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삼성과 같은 회사들이 그는와 협력하고자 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는의 명성은 국경을 초월하였으며 그로 인해 주요 브랜드의 광고 전략에서 그는 빠질 수 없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대중의 높은 기대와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의 관심 속에서 김호중은 그는의 파트너들에게 명성뿐 아니라 상당한 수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협력의 가능성은 말할 필요도 없이 엄청났습니다. 김호중과 삼성 간의 회담은 팬들 사이에 기대감을 불러일으켜 그들이 열매 맺는 협력과 그들의 경력에서의 새로운 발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삼성 간의 파트너십은 다양한 포럼과 엔터테인먼트 뉴스 사이트에서 핫토픽이 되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양쪽 모두가 상호 존경과 전문성을 보여주면서 분위기는 고조되었습니다. 그들은 기술적인 세부 사항과 광고 내용에 대한 논의를 제한하지 않고 그들의 관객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고자 하는 욕구를 표현하였습니다. 이 대화는 단지 사업에 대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마음의 만남, 창의성과 혁신의 융합이었습니다.